오늘은 제가 제목에도 썼다시피 저의 우울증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. 어, 제가 우울증이 20대 때부터 계속 있었고, 그런데 최근 들어 좀 심해져서 출근을 거의 못하다가 한 달 안식월을 가지기로 했고요. 한 달 동안 그냥 무급휴가예요. 안식월을 가지기로 했고, 도대체 얼마나 힘들길래 한 달 휴직할 정도의 우울증이냐. 그리고 한 달 동안 그럼 뭘 하면서 시간을 보내지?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됐어요. 근데 이렇게 아무도 안물안궁한 <laughs> 컨텐츠를 찍는 것이 되게 의아할 수도 있잖아요. 근데 저는 저의 요즘 상태에 대해서 좀 기록을 남기고 싶었어요. 기록을 남기는 방법에는 되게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. 뭐 글을 쓸 수도 있겠고, 아니면은 그림을 그릴 수도 있겠고, 아니면은 뭐 누군가에게 얘기를 하거나 아니면 저처럼 영상을 남길 수도 있겠는데, 제가 우울증이 최근에 심해지고 난 이후로는 긴 글을 못 읽고 있어요. 네. 글을 못 읽고 쓰는 것도 당연히 못하고, 네. 그리고 제가 그림을 진짜 못 그리기 때문에 <laughs> 그림을 그리는 거는 말도 안 되고, 그래서 이렇게 영상으로 남기는 방법을 택하게 되었습니다. 저의 병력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보자면, 저는 우울증이 20대 초반부터 있었어요. 사실 진짜 TMI인데 기억할 수 있는 가장 어렸을 때 우울했던 순간을 떠올리라고 하면 초등학교 2학년 때긴 하거든요. 근데 이제 학생 때는, 그러니까 대학교 들어오기 전까지는 그냥 좀 내가 남들보다 센티멘탈한가 보다, 조금 그 감정의 폭이 큰가 보다 이렇게 생각을 했었어요. 근데 20대 되고 나서 일상생활이 조금 어려울 정도로 그 우울함이 좀 높아졌고, 그래서 병원을 갔다가 안 갔다가 약을 먹었다가 안 먹었다가 막 이렇게 하면서 20대를 보냈어요. 제가 최근에 그 상담을 가서 TCI 검사라는 걸 했거든요. TCI 검사를 했는데 불안도가 상위 1%가 나온 거예요. <laughs> 99%가 나온 거예요. 그래서 그때 좀 깜짝 놀랐죠. 왜냐면 자기는 자기 자신의 일에 대해서 좀 무감각해지는 경향이 있잖아요. 남들의 아픔이나 이런 거는 잘 보이는데 오히려 나한테 더 이제 좀 엄격해지고 각박해지는 경향이 있는데, 저도 그래서 그 검사 결과지를 보기 전까지 아, 내가 과민한 거 아닌가? 나는 왜 이렇게 힘들지 않은 상황인 것 같은데 힘들지? 이런 생각을 막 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상담을 가서 상담받고 그런 검사도 하고 이러니까 좀 제 상황에 대해서 객관화가 되더라고요. 그때부터 상담 쭉 다니고 있고, 병원도 한 군데 주기적으로 쭉 다니면서 약물 치료도 병행하고 있고, 최근 들어서는 그 정도가 좀 심해져서 일상생활에 영향을 받고 그리고 공황도 오기 시작했어요.
제가 약을 아침에 하나 먹고 자기 전에 하나 먹고 그리고 공항에 올 때 이제 긴급시에 먹는 약이 또 하나 있고 이렇게 있는데 작년 말까지는 그래도 약물에 의해서 좀 이제 컨디션 조절이 잘 됐었거든요. 어쩌다가 약 빼먹은 날에는 걷잡을 수 없이 그 상황이 <laughs> 악화되기는 했지만 그래도 약을 먹는다는 전제에 있어서는 되게 일상생활을 잘 그렇게 보내고 있었는데 이제 올 초 들어서는 그게 좀 더 되게 악화가 되면서 약물로 도저히 컨트롤 되지 않는 상황이 계속 발생했어요. 제 어떤 증상 중에 몇 가지가 불안함이 높으니까 지금 뭐라도 해야 될 것 같고 죄책감이 느껴지는데 그래서 제대로 쉬지를 못하고, 하지만 제대로 쉬지 않는다고 해서 그 불안함에 이끌려서 뭘 한다고 해서 그걸 제대로 하는 것도 아니잖아요. 왜냐면 정신 상태가 지금 거의 마탱이가 가 있으니까. 그래서 1월 달에는 그래도 그나마 좀 출근을 좀 하기는 했고 휴가도 많이 쓰고 이랬지만 막 휴직을 해야겠다 이 정도는 아니었는데 제가 이제 너무 힘드니까 치앙마이를 다녀와야겠다. 다녀와서 멋지게 출근을 성공해야지, 잘 출근을 <laughs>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당연히 잘 되지 않았고 계속 출근을 못했습니다. 출근한 날짜를 세보니까 5일도 안 되더라고요. 출근한 날이. 물론 2월이 짧기는 하지만. 그러면은 도대체 궁금할 거 아니에요. 뭐가 이렇게 힘들길래 출근을 잘 못해? 못할 정도야? 근데 저도 잘 모르겠어요. 아무리 상담받고 상담센터 가서 상담하고 정신과 가서 얘기하고 이래도 뭐가 힘든지 진짜 잘 모르겠는데 일단은 아침에 일어나면 심장이 너무 두근거려서 미칠 것 같아요. 네. 오늘은 꼭 출근할 수 있다. 오늘은 꼭 출근할 수 있다. 오늘은 꼭 출근해야지. 이거를 좀 <laughs> 바보 같지만 중얼중얼중얼중얼 하면서 하면은 침대 밖으로 기어 나올 수는 있어요. 근데 화장실 불을 켜고 손잡이를 이렇게 돌려서 당기는 것까지는 하는데 그 저희 집 화장실은 턱이 있거든요. 그 턱을 넘어서 들어가는 게 진짜 어려운 거예요. 아무리 내가 마음을 다스리고 몇 번을 시도해도 그게 계속 안 되고 그래서 다시 침대로 돌아와서 그 패배감, 무력감 이런 거에 또 한 한두 시간 아, 출근해야 되는데 어떡하지? 출근해야 되는데 어떡하지? 이렇게 시달리다가 또 괜찮아지면 시도를 했다가 또 그 화장실 턱 앞에서 번번이 실패해서 다시 침대로 돌아오고 이런 상황이 반복되면서 계속 출근을 못했어요. 이제 동료들이랑 좀 상의를 해서 약 한 달 조금 며칠 넘는 기간 동안 안식월을 가지기로 했고요. 도대체 어떻게 회사에서 한 달 휴가를 줄 수 있나 이런 게 좀 궁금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일단 보통 회사에서는 우울증이 있다고 해도 그 병력을 밝히기가 되게 어렵죠. 어려운데 제가 속한 조직은 개인이 가지고 있는 아픔, 여러 가지 다양성 이런 것들을 좀 존중해주는 편이고, 그 나아가서 그 아픔과 다양성을 어떻게 공동체 차원에서, 조직 차원에서 어, 해결할 수 있을까, 좀 돌볼 수 있을까, 이런 거를 고민하는 조직이에요. 그래서 다행히 제가 우울증 있는 것도 그냥 거리낌 없이 밝힐 수 있었고, 어, 네, 제가 아픈 거를 내색할 수도 있었고, 만약에 아픈 거를 내색할 수 없었다면 진짜 힘들었을 것 같아요. 어, 서로 서로를 돌보는 조직의 문화 덕분에, 아프지 말아요 하는 <laughs> 문화 덕분에 제가 한 달을 쉬고 올 수 있게 되었고요. 가끔 너무 힘들 때는 그 동료들이 준 롤링페이퍼랑 쪽지들이 있거든요. jeongwon 아프지 마요 막 이렇게 <laughs> 써준 그런 페이퍼들이 있는데 그거를 한 번씩 너무 힘들면 보기도 합니다. 그럼 한 달 동안 쉬면서 대체 뭘 할 수 있을까? 한 달 동안 잘 쉬어야 지나고 난 다음에 회사에 잘 복귀를 할 수 있을 텐데, 그러면은 내가 뭘 했을 때 좀 정신없이 안 좋은 생각 안 하면서 시간을 보냈을까? 고민해보니까 제가 치앙마이 갔다 오기 또 여행에 정신을 쏟으면서 시간을 그 어느 정도 좀 흘려보낼 수 있게 있었더라고요. 그래, 이런 식으로 좀 시간을 흘려보내보자. 네, 그렇게 결정을 했고, 그래서 지난 월요일, 화요일에는 강릉 1박 2일을 막내 동생이랑 갔다 왔고요. 다음 주 월요일에는 후쿠오카 애인이랑 4박 5일 다녀오기로 했어요. 아, 근데 사실 좀 걱정이에요. 왜냐면 후쿠오카 다녀와도 아직도 3월이거든요. 그래서 내가 그 후쿠오카 다녀와서 또 어떻게 하면서 시간을 보낼 수 있을까? 흘려보낼 수 있을까? 이거를 생각하면은 좀 막막하고, 어, 또 우울의 구렁텅이로 빠지는 거는 아닌지, 네, 많이 걱정이 돼요. 제가 우울증 환자라는 거, 우울증을 가지고 있다는 거는 별로 창피하거나 숨기고 싶거나 그렇지는 않아요. 물론 우울증에 대해서 되게 많은 사람들이 안 좋은 생각을 가지고 있다는 거 알고, 그리고 한편으로는 마치 우울증이 있는 건 되게 패배자 같다. 혹은 너가 노력하지 않아서 그래. 그거 다 극복할 수 있는 건데 극복하지 못해서 그래. 라고 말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는 걸 알아요. 근데 저는 결코 거기에 동의를 할 수가 없거든요. 우울증은 내 의지로 어떻게 되는 것도 아니고 내 성향 때문에 그런 것도 아니고 되게 사회구조적인 문제 안에서 발생하는 병리적인 현상이기 때문에 어, 저는 이게 부끄럽거나 나약하거나 그렇다고 스스로 절대 생각하지 않습니다. 물론 우울증 때문에 내가 막 가라앉고 출근도 못하고 이러면 속상하고 아까 말한 것처럼 패배자가 된 기분도 들고 이러죠. 근데 그것이 나의 잘못은 아니다. 네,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. 우울증을 가진 많은 분들도 그렇게 생각을 했으면 좋겠어요. 다만 저한테 좀 힘든 거는 우울증이 있는 건 괜찮은데 내가 이거를 평생 이 우울증과 함께 동거하면서 살아가야 된다는 거. 이 미친 감정에 이 오르락거리는 이 곡선을 평생 해야 된다는 거. 이게 좀 저한테는 감당하기 버거운 부분인 것 같기는 해요. 그리고 되게 두려운 거는 이게 언젠가 약물로도 개선이 되지 않는 날이 올 수도 있을까? 그렇다면 나는 어떻게 해야 되지? 약간 이런 두려움 좀 있어요. 네. 그래도 우울증을 십몇 년 가지고 살았는데도 다행히 아직 죽지 않고 있으니까 앞으로도 죽지 않고 잘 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우울증을 가지고 계신 많은 분들도 그렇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. 다음 주 월요일에 후쿠오카를 가니까 준비를 잘 해서 회사 생각 하나도 안 하고 사회운동 생각 하나도 안 하고 정치 생각 하나도 안 하고, 네, 그렇게 잘 즐기면서 갔다 오겠습니다. 갔다 와서 브이로그도 열심히 만들어서 올리고 잘 지내는 모습을 또 기록해 보도록 할게요. 안녕.